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은 광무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녀석 저점에서부터의 빠른 큰 상승을 만들어 주다가 이 7,000원 부근부터 하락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가격대에는 상승 파동의 눌림목 구간에 해당을 하고요. 이 저점 구간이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내려오더라도 상승 관점이 유지가 될 수 있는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이 광무에 대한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뿐만 아니라 왜 지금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홀더 분들이나 저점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고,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당일 상승하는 이런 단기 매매 같은 경우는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단기 스윙주 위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광무 같은 경우 이 고점에서 지금 하락세를 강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2차전지 소재 생산 판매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겠다는 이슈에 따라서 시간 외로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지난 7일에 발표했던 국내 전환사채의 전환청구권 행사로 발행된 신주 56만 5,930주가 이날 상장이 된 거예요. 이번 추가 상장으로 광무의 상장 주식수는 4,847만 3,133주로 늘어나게 되는데, 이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는 경우 새로운 주식이 발행이 되면서 기존 주주들한테는 희석이 되고 매물 부담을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기존 주주에게는 악재로 작용을 합니다. 다만 이 부분은 2차 전지에 대한 사업 영역에 따른 CB 전환 물량이기 때문에 사업 확장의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에 따라서 지금 하락세를 만들고는 있지만 앞전에 세력들이 매집한 가격 이후에 상승 파동 관점이 유지만 된다라면은 저점을 높이면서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 수가 있는 만큼 내려왔을 때에 더 좋은 매수 기회를 잡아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주봉상으로 전체 흐름을 보더라도 이 녀석은 지금 상장 이후에 가장 저점 구간에도 해당할 뿐더러 지금까지 없었던 대량의 자금이 유입됐기 때문에 누군가의 매집 물량이 확실하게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26년도 고점 이후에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드디어 추세가 전환되면서 자금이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자금과 기관계 자금까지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 이제는 이 저점 구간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 앞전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충분히 이런 고점이 아니라 저점 구간에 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전략만 잘 짜본다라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손절은 짧고 올라갈 자리가 많은 손익비 종목에 해당하기 때문에 타점과 목표가를 확실하게 잡으면서 어떻게 시나리오를 잡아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죠. 이 녀석 제가 여러분들이 좀 보기 쉽게 도움을 드리고자 매물대 라인을 체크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매물대 라인은 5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과 내려왔을 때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체크를 쉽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5,500원 가격이 이탈되면서 단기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지금 앞전에 가격 방어가 나왔던 자리가 4,500원 자리이기 때문에 5,000원과 4,500원 가격까지 내려왔다가 한 번 더 가격 방어를 통해서 올라가는 눌림목 구간이 첫 번째로 나와야 할 시나리오로 점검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4,500원 가격까지 이탈이 된다라면 앞전에 세력들이 매집했던 가격인 4,000원과 3,000원 가격 사이까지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절대로 이탈되면 안 되는 자리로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5,000원과 4,500원 가격 사이 이 눌림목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라면 상승 관점도 500원 단위로 볼 수가 있는 만큼 5,500원, 6,000원, 6,500원, 7,000원, 7,500원 앞전 고점의 구간까지 순차적인 목표가를 다시 한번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지금 자리는 역헤드앤숄더 하락하던 추세에서 방향성을 잡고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어깨 구분만 이탈이 되지 않는다라면 상승 관점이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 만큼 이 눌림목 구간의 추세 하단 구간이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는 굳이 무리하게 접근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한번 상승이 나오다가 눌림목을 만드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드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양봉 캔들 내려오다가 변곡을 만드는 떨어지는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 자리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절대 이탈되면 안 되는 자리, 이 3,000원 가격까지 분할 관점으로 모아가는 매매 전략을 짜는 거죠.
때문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 또는 신규 저점을 공략하실 분들은 단기 이 하락하던 추세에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이 되돌림 자리를 공략을 하셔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이 수익을 극대화해 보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광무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